왕, 안녕. 아무리 생각해도 이거는 5월사한테 극악인 어플이야. 이렇게 왔으면 좋겠어. 그리고 이랬으면 좋겠어요. 왜 안 되겠지? 내 옷으로 한번 고정을 하면 되지 않을까? 휘었는데? 짠! 짠! 어때요? 좀 괜찮죠? 아, 힘들다. 보컬룸에서 오랜만에 켰더니 마음에 안 들어. 좀 많이 낯서네, 이 얼굴이. 내 방의 거울 조명이 되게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 거울에 달려있어서 그거 되게 비싸게 주고 산 거울이란 말이에요. 그걸 어떻게 들고 다녀. 테테테. 내가 대신 테테테 해줄게. 테테테. 여러분 웨이브 같죠? 전혀 웨이브가 아니에요. 이거 자다가 어떻게 잤냐면 머리를 이렇게 묶고 이렇게 돌렸어요. 돌리고 이렇게 해서 어제 머리 풀고 자는 걸 깜빡해서 머리를 묶고 잔 거야. 그랬더니 아침에 일어났더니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어제 머리 감고 말리고 말렸는데 이제 제대로 안 말렸던 거지. 안 말린 상태로 이렇게 하고 자고 일어나니까 이렇게 돼 있어요. 진짜 되게 웨이브 같죠? 하지만 뒤에는 되게 이렇게 부시시하고 이렇게 자국 나 있다는 거. 앞에만 괜찮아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지고 드라이기로 이렇게 하고 나왔어요. 뭐 그렇게 하면 드라이기인가? 하지만 아침부터 이렇게 생겼었는걸? 요즘 아침마다 셀카를 찍어요. 최대한 DM 보내려고. 제가 말주변이 잘 없고 아무 말 하는 경향이 있으니 이제 플로버들한테 뭔가 해줄 수 있는 게 없을까? 왜냐면 나랑 연락하는 거 재미없을 것 같아. <laughs> 재미없을 것 같아. 그래서 제가 어쨌든 저랑 연락하고 싶어서 이렇게 구독을 했는데 막상 별로일 수 있으니 그렇지 않기 위해서 매일 셀카를 보내려고 노력 중입니다. 매일 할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제 얼굴 상태에 따라서 그래도 최대한 매일 찍어는 봐요. 근데 별로면 안 보내고 안 별로면은 보내고 그러고 있어요. 어제 너무 늦게 숙소에 도착해서 늦잠 자가지고 너무 얼굴 상태가 별론데? 미쳐버리겠네?
누가 봐도 제가 셀프 메이크업 한 것 같지 않나요, 여러분? 너무 밍숭하잖아요. 헉! 무섭지 않아요? 약간 공포 영화에 나와야 될 것 같은 느낌. 58에서 이게 낫나? 뭐가 나아요? 너무 웜 톤이야? 그니까. 나 완전 쿨 톤인데 완전 하얗게, 전체를 하얗게 꾸며놔가지고. 그래서 내 숙소랑 잘 맞나 봐. 필터 쓰고 싶어. 좀 낫죠? <laughs> 누가 원본이 낫다 딸내미야 이러는데. 테테테. 내가 대신 테테테 해줄게. 테테테. 아, 궁금한 거 있어. 플로버들이 느끼기엔 언제부터가 가장 최근에 입덕한 플로버라고 생각해요? 미나우 이후? 난 뭔가 느낌이 위고 때부터 입덕하면은 뭔가 새로 입덕한 사람들 느낌이야. <laughs> 그냥 내 느낌, 그냥 내가 느꼈을 때 위고나 DM부터가 뭔가 새로 입덕한 느낌? 그래서 언제였지? 최근에 길 가다가 언제 입덕했어요? 이렇게 했는데 그분한테 최근에 입덕하셨네요. 이렇게 1년이나 더 좋아했는데 이렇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아, 1년 최근 아닌가? <laughs> 약간 속으로 이렇게 했지만 아, 그래요? 이러셨어요. 엄청 귀여우셨어. 여자분이 오셔가지고 위버스도 하고 있어요 이랬는데 지금 보고 있지 않을까? 아니면 나중에 보지 않을까? 그러면 언제 입덕했어요? 언제 입덕했다고 느꼈어요? 입덕한 날짜를 세는 사람도 있잖아. 근데 그게 되나? 위버스 가입한 날을 기준으로 한눈에 반하는 거예요? 궁금해. 어떻게 이렇게 빠지지? 스며드는 거 아니에요? 약간 이렇게 하다가 찾다가 찾다가 입덕하는 거잖아요. 근데 나는 신기한 게 날짜 세시는 분들, 입덕한 지 며칠! 이러시는 분들이 신기해요. 이날이 약간 너 오늘부터 내 아이돌이 되라 약간 이런 느낌이잖아요. 그쵸? 그게 되나? 라는 신기함? 너 내 최애가 되라. 아무튼 어제 문득 궁금했어요. 테테테. 내가 대신 테테테 해줄게. 테테테. 나 이것도 궁금해. 아, 왜 이렇게 궁금한 게 많지? 몰라. 궁금한 게 많아요. 어쨌든 이거는 플로버한테 물어보면 안 되겠다. 이거는 친구들한테 <laughs> 물어봐야겠다. 아니야. 플로버한테는 여기까지는 물어보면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내 자아로서, <laughs> 우리 직업의 자아로서 물어보면 안 될 것 같아.
이제 뭔가 저희는 아이돌이니까 걸그룹이고 걸그룹이나 뭐 아이돌을 좋아하는 데 있어서 외관도 있지 않아요? 조건 중? 그쵸? 뭐 무대를 잘하고 이런 것도 있겠지만 어쨌든 무대를 잘하는 거에서 외관도 포함되어 있을 거 아니야. 여러분들의 취향의 얼굴이나 뭐 외관이 또 포함되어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그 외관이 변하면 안 멀어, 이게 마음이 멀어지지 않아요? 아니야? 오, 외관이 좋았다가 사람이 좋아서 좋아지는 걸로 바뀌는 거라고? 이게 늘 궁금했어. 아, 부모님들이 서로 얼굴 바뀐다고 싫어지지 않은 것처럼? 그러네. 나이를 먹어도 서로 사랑하시니까 그럴 수 있겠네. 근데 그거랑 같나? 우린 가족이니까. <laughs> 우린 가족이니까 괜찮아? 외관은 첫인상이 중요하다고? 난 끝인상도 중요하다고 생각해. 첫인상보다 마지막이 더 중요하지 않을까? 그리고 첫인상이 좋으면 안 되는 것 같아. 아닌가? 첫인상이 좋으면 실망할 게 너무 많잖아. 아닌가? 하긴 근데 첫인상이 안 좋으면 시작부터 안 하죠. 그쵸? 첫인상이 좋으니까 그러지. 저는 첫인상 되게 좋은 편인 것 같아요. 첫인상은 좋은 편인 것 같아. 끝인상까지는 모르겠어. 모르겠어. 그거는 내가 아니니까. 근데 대체적으로 첫인상을 다들 좋게 봐주시는 것 같아요. 특히 어른들이. <laughs> 어르신분들이 되게 좋아해 주시는 것 같아요. 이제 숙소 엘리베이터 탈 때 특히 느껴요. 이제 같이 이제 같은 동에 사시는 주민분들 중 어르신분들 있잖아요. 할머님들, 할아버님들 이렇게 되게 <laughs> 아, 곱다 이런 얘기 많이 해주세요. <laughs> 곱다 이런 얘기 많이 해주세요. 그리고 애기들이 많이 좋아해줘요. 애기들, 아가들이. 그래서 그거는 만족. 나도 애기 좋아하는데 애기들이 날 좋아해줘. 그럼 좋아. 그럼 나도 좋아. 애기들이 날 좋아해주면. 그래서 엘리베이터 탈 때 애기들 있으면 엄청 인사하거든요. 안녕 이렇게. 애기들도 같이 이렇게 인사해주는 게 너무 행복해. 제가 뭐라 해야 되지? 엄청 뚜렷한 이목구비가 아니고 맹하게 생겨서 애들이 친근감을 느끼는 게 아닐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 <laughs> 누구야? 방금? 누가 언니 이목구비가 지금 내 입시보다 더 뚜렷한데 무슨 소리니? 왜 그래? 아니야.
너의 입시가 더 뚜렷하지 무슨 소리 하는 거니? 그런 말 하는 것도 그런 말 입으로 이렇게 꺼내는 것도 아니야. 말이 씨가 된다 했어. 퇴퇴퇴. 내가 대신 퇴퇴퇴 해줄게. 퇴퇴퇴. 퇴퇴퇴. 내가 대신 퇴퇴퇴 해줄게. 퇴퇴퇴. 근데 어제 아기 때 진짜 이뻤죠? 난 내 아기 때 사진을 정말 사랑해. 어떻게 그렇게 생겼지? <laughs> 어떻게 그렇게 생겼지? 내 아기 때? 너무 귀엽지 않아요? 안 그래도 애기 좋아하는데 약간 다른 사람 보는 것 같아요. 그 사진들 보면 나를 보고 막, 아 귀여워가 아니라 그냥 애기라서 귀여워요. 그 사진 자체가 애기라서 너무 귀여워. 어떡해? 난 애들이 너무 좋아. <laughs> 그래서 엄마가 저번에 너 같은 딸이면은 한 번 더 셋째 생각해볼 만하다라는 얘기를 했을 때 당연한 거 아니야? 라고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 아니, 당연한 거 아니야? 그런 동생이면 난 완전 대찬성이야? 약간 <laughs> 많이 물어보거든요. 다시 태어나도 엄마 아빠 딸로 태어나고 싶냐고 엄마 아빠가 물어보시는데 그럼 저는 당연하지 하면서 물어봐요. 엄마 아빠한테도. 엄마 아빠도 물어보는 게 아니야. 엄마 아빠는 나 같은 딸 낳고 싶잖아. <laughs> 이렇게 물어봐. 나 같은 딸 낳고 싶잖아. 이렇게. 동생이요? 아, 제 동생 이쁘게 생겼어요. 여러분 왜 그래요? 난 내 동생 좋아해. 동생이 오빠로 태어나면 어떨 것 같냐고요? 더 좋을 것 같아. 걘 누나한테보다 동생한테 더 잘할 것 같아요. 걔도 애기를 진짜 좋아하거든요. 몰라요. 그냥 걘 잘하는데. 부려먹는 거 아니냐고요? 에이, 걔가 해줄걸요? 본인이? 직접? 그러고도 남은 애지. 저한테 해주는 것보다 10배는 나서서 해줄 것 같은데? 걔 애들한테 하는 것만 봐도 너무 착해서 애가. 아무튼 그래서 이 얘기 하려는 게 아니었어. 애기 때 너무 이뻐가지고 제가 <laughs> 제 애기 때가 너무 마음에 들어서 어제 아빠한테 연락해가지고 아, 사진 좀 어떻게 복구 안 되냐 막 그랬었어요. 내놔라. 사진 갖고 싶다. 어떻게든 만들어내라. 그땐 진짜 눈이 컸죠. 눈 진짜 컸어요, 여러분. 사진이라서 그렇게 안 담겼지만 진짜 컸대요. 그리고 아, 내가 이 얘기 했던 것 같은데? 이제 길 가거나 길 가면 이제 사진 찍어주시고 또 무슨 축제나 이런 거 데리고 가면 막 대학생 언니들이랑 막 오빠들이 막 애기 너무 이쁘다고 사진 찍어도 되냐고 해가지고 같이 사진 찍고 막 그랬었대요. 그 얘기를 듣고 어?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 약간 이랬는데 그랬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를 많이 데리고 다니셨어. 할머니 할아버지가 진짜 나를 어딜 가나 데리고 다니셨어. 난 또 그걸 즐겼지. 즐겼지. 모두가 날 예뻐하는 <laughs> 그 상황을 즐겼어. 어릴 때부터 관심 받는 걸 좋아해서. 퇴퇴퇴. 내가 대신 퇴퇴퇴 해줄게. 퇴퇴퇴.
영상들이 꽤 많거든요. 제가 처음 앉았을 때 사진, 앉았을 때 영상. 이제 갓난애기는 앉는 것도 기념을 하니까 처음 앉은 날 약간 이런 것도 다 영상이 있는데, 엄마 아빠가 너무 너무 주접을 해서 올리지 못할 것 같고요. 내가 나를 하는 거랑 <laughs> 우리 가족이 나를 이렇게 예뻐 하는 거랑 조금은 느낌이 다르잖아요. 그건 좀 부끄러워요. 테테테 해. 내가 대신 테테테 해줄게. 테테테. 멤버들이랑 보고 싶은 그런 컨텐츠 없어요, 여러분? 4대4 법정물? 그런 건 어떻게 하는 거야? 숙소편은 좀 힘들고. 공포특집. 아, 안 돼요, 안 돼요. 같이 라이브 해달라고? 아, 이게 라이브 같이 하고 싶은데 원하는 시간 타이밍이 달라가지고 그거 맞추는 게 특히 저 같은 경우는 귀차니즘이 심하잖아요. 그래서 혼자 키는 거예요. <laughs> 막 같이 시간 맞추기가 귀찮아. 그리고 갑자기 하고 싶어질 때가 많으니까 다들 이걸 계획하고 하는 게 아니다 보니. 요리해달라고? 요리도 나쁘지 않고. 회사 컨셉 무한상사처럼 우리 멤버들이 개인적으로 내가 느끼기에 꽁트를 못해. 꽁트를 못해. 세계관이 늘 파괴돼요. 다 못해. 한 명도 잘하지 않아요. 못해서 웃기는 거라고? 아니, 꽁트를 하려면 약간 그 캐릭터가 뭔가 명확해야 되는데 다 흐지부지 돼요. 그래서 차라리 안 하니만 못한 느낌을 저희는 맨날 받거든. 사실 이번에 20 아닌데 그게 몇 년이었죠? 1988년? 그것도 원래는 꽁트를 해달라고 했었어요. 다 뚝딱대잖아. 이게 맞나요? <laughs> 미션만 했죠. 또 뭐가 있을까? 밸런스 게임이나 MBTI 토론? MBTI 토론이 재밌나? 저랑 하영 언니 말고는 그 F가 없어서 4대4 토론이 안 돼요. 나랑 하영 언니만 상처받고 마는 거야. <laughs> 그냥 나랑 하영 언니만 왜? <laughs> 이러고 마는 거야. 채영 언니도 F긴 한데 뭔가 T 성향도 반반 있는 것 같아서 MBTI 바꿔서 하루 정도 해보기? 나쁘지 않다. 그러면 제가 T를 하는 거예요? 내가 나한테 상처받으면 어떡해? <laughs> 이제 집 가서 막 여러 번 복귀하게 할 것 같은데 그러면 내가 이 말이 너무 심했나? 말을 아까 그렇게 했으면 안 됐지 않았을까? 이럴 것 같은데. 테테테 해. 내가 대신 테테테 해줄게. 테테테. 저는 10분이 안 그래도 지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갈게요.